이천이십사 년 예, 새해에는 예, 집안의 모든 일이 다 만사형통하게 해결되시고 소원도 다 성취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금년 삼백삼십구 일째를 맞이했습니다. 예. 첫날 금연하고 이튿날 금연하고 삼 일째 금연할 때 가장 힘들었고, 예, 그로부터 삼 개월을 넘길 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참 그 이전에 삼 주, 예, 약 이십 일 경과될 때 가장 힘들었고요. 음. 제가 금연하면서 얻은 것들이 참 많은데요. 예, 술도 더불어서, 예, 막 거의 절제하다시피 해가지고 술도 지금 거의 안 먹는 상태입니다. 예, 그건 일 년에 걸쳐서 그 담배값만 계산해도 <laughs> 어, 백오십만 원, 약 한 이백만 원 이상 절약했고, 어, 그게 뭐 과음과식 하다 보면 또 뭐 숙취 해소제 마실 거 마시고 뭐 해장국 사 먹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합치고, 아, 그 다음에 뭐 재떨이 비우고 옷에 막 이렇게 막 담배 연기 배이고 이런 것들까지 다 감안하면 한 오백만 원, 그리고 건강을 되찾은 거 감안하면, 예, 약 오천만 원, 그래서 오천오백만 원의 어, 덕을 봤습니다. 예. 그리고 주위에 폐를 끼친 것까지 다 합치고 담배꽁초 아무렇게나 버리고 한 것까지 다 절약한 거 하면 약 일억 원의 그 비용을 절감했지 않나. 예, 그래서 저는, 예, 작년 한 해 동안 약 삼백삼십구 일 동안 일억 원의 그 수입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성, 금연 성공의 비결을 이제 말해도 떳떳하지 않나. 십일 개월을 금연을 성공했는데, 음, 머리도 맑아졌고요. 참 좋아졌습니다. 일억 원의 그 덕을 봤다는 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뿌듯합니다. 금연 성공의 비결은, 어, 일단 술도 절제하고, 예, 그 다음에 결정적인 거, 이 약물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바레니클린, 예, 금연 보조, 어, 금연, 이 금단 현상을 해결해주는 그 현대의학에, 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약의 힘을 빌려서라도, 예, 물론 자신의 의지도 중요하지만은 약의 힘을 빌려서라도, 어, 금연에 꼭, 예, 오늘부터 카운트다운 시작해서, 예, 구정 첫날 아닙니까? 금연 돌입하시고 저한테 좋아요도 보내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보내주시면 여러분 반드시 금연에 성공합니다. 이상 오늘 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예, 여러분. 오늘 또 한 가지 꿀팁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물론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 각 오장육부가 튼튼해야 되고, 예, 사지가 멀쩡해야 되겠지만 그 다음에 마음도, 예, 건강해야 돼요. 그런데 그 중에 한 가지 그 나이가 들면서 저, 저 치아 관리, 예, 그건데 치아 관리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째, 평소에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되느냐. 밀가루로 된 모든 음식을 주의하십시오. 특히 과자류 이런 거 아예 애시당초에 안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먹었을 경우는 그날 저녁에는 반드시 치간칫솔로 일일이 확인하시고 그날만큼은 치실을 다 써서 사이사이에 끼인 걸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예, 두 번째, 예, 이 양치를 할 때 아래 위로 이렇게 잘 해주시고 혓바닥도 솔로 한 두세 번 항상 닦아주시는 습관. 그 다음 가글 할 때는 고개를 뒤로 제껴서 아 해서 뱉는 거를 소금을, 소금을 좀 진하게 해서 그러면 이 편도에 끼인 그런 이물질도 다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 다음 예, 두 번째는 될 수 있으면은 어, 임플란트보다는 그냥 고전적인 방법으로 브릿지를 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임플란트는 최후의 선택이 돼야 됩니다. 참 하다 하다 안 될 때 도저히 그, 에, 주변 치아는 말짱한데 그거 하나만 문제가 있을 때 한 개 빠진 자리, 그런 데는 임플란트. 근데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하나가 빠질 때는 분명히 주변 치아도 좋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걸어서 음, 크라운 브릿지를 하는 것, 예, 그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예, 치과 병원을 고를 때요, 그 치과가 생긴 지 일단은 한 십 년이 지난 치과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십 년은 더 장사를 할 것 같은 그런 치과 있죠. <laughs> 제가 경험을 했는데 치과에 그 보철을 해놔가지고 한 뭐 이 저 뭡니까 그, 그 온레이라 그럽니다. 한 반만 이렇게 이렇게 씌운 거 그거 했는데 한 육, 칠 년 돼가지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다시 붙이러 갔더니요, 그 치과가 한 칠, 팔 년 만에 사라져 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른 치과에 가서 뭐 붙이긴 했는데, 그런 에이에스를 받을 때도 그럼 치과의 역사가 한 시, 생긴 지가 한 십 년은 됐다. 그 다음에 앞으로도 저 치과는 계속 저기 저 자리에서 계속 한 십 년 이상 영업을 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걸 한번 염두에 두시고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요. 예, 서비스 차원에서 치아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설 명절을 맞이해서 예, 정말 가족들 뭐 별거 있습니까? 우리 예, 일단 평범한 이 사람들은 뭐 가족들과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참 좋은 시간 보내셔야 되는데요. 예, 주의해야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꼭 한 가지 부탁하시면, 아, 너 시집 언제, 언제 갈 거니? 장가 안 가나? <laughs> 그런 말, 취업은 언제 하나? 그 세 가지 말은 삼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취직을 시켜주고 장가를 보내주고 시집을 보내줄 거 아니면은요, 그런 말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거 좀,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어, 그런 말에 대해서 언급은 취직을 시켜주든지 시집을 보내주든지 어? 장가를 보내줄 거 아니라면 그런 인사치레 말 그냥 한마디 툭툭 던지면 그게 다 본인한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절 잘 보내시고요. 금년 삼백삼십구 일 자 넘겼고, 어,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예. 금년 삼백육십오 일을 향하여 가자! 빠이! 감사합니다.